안녕하세요, GameT입니다. 오랜만에 다시 돌아온 오딘입니다. 우선 스킬 강화부터 해볼까요? 8까지만 강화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강화 공격부터. 성공. 두 번째는 집중 회피. 집중 회피는 실패네요. 1단계 하락. 다음은 명궁의 가호. 네, 성공. 다음은 아바타 합성입니다. 두 번 도전 가능하고요. 실패할 경우 한 번 더 도전이 가능합니다. 첫 번째 두 개 도전. 네, 실패. 마지막. 오, 떴네요. 뭔진 몰라도 기존 변신보단 좋아 보여요. 바로 확정을 하겠습니다. 다른 것보다도 룩이 멋지네요. 뭔가 튼튼해 보여요. 이어서 탈것 합성. 도전은 한 번만 가능하네요. 네, 실패. 이번엔 장신구 강화석 제작 쌀먹입니다. 첫 번째 제작. 20개 성공 중 대성공 1개. 두 번째 제작. 성공 28개 중 대성공 5개. 이번엔 그래도 잘 나온 건가요? 세 번째 도전. 성공 24개 중 대성공 4개. 네 번째 제작. 성공 26개 중 대성공 5개. 다섯 번째 제작. 성공 18개 중 대성공 1개. 여섯 번째 제작. 성공 5개 중 대성공 0개. 다음 1개 대성공. 네, 마지막 1개 성공. 총 531개 도전에서 성공 106개, 대성공 16개입니다. 네, 다음은 대망의 아이템 강화입니다. 한번 깔끔하게 질러보겠습니다. 우선 캐시악세부터 4짜리 유일장신구 4개를 넣고요. 그럼 갑니다. 5짜리 1개 떴네요. 유일장신구 상자로 문장 5개를 만들어 주겠습니다. 바로 러쉬를 해봐야겠죠.
네, 3이 끝이네요. 우선 홀딩. 다음은 방어구 강화. 우선 플러스 8 송곳니단 투구부터. 괜찮습니다. 다음은 송곳니다 갑옷. 네, 괜찮습니다. 다음은 플러스 9 송곳니다 장갑. 네, 괜찮습니다. 다음은 송곳니단의 부츠. 괜찮습니다. 다음은 망토. 괜찮아요. 다음은 악세러시 벨트부터. 3이 떴네요. 다음은 3짜리 귀걸이 팔찌. 네, 4짜리 팔찌가 떴네요. 이어서 4짜리 팔찌 반지. 괜찮습니다. 다음은 5짜리 목걸이. 괜찮습니다. 다음은 3짜리 벨트. 4가 떴네요. 고민 없이 다이렉트. 네, 5 성공. 다음은 문장. 4 성공. 다음은 전설의 플러스 9 푸른 서슬알. 이 무기에는 스토리가 많죠. 플러스 9까지 다이렉트로 띄우고 날리고 다시 복구한 무기입니다. 그럼 깔끔하게 11을 띄워볼까요? 성공 확률이 10%. 너무 높은데요? 이건 뭐 안 봐도 떴죠. 자, 너님이 떠있다. 그럼 고민 없이 갑니다. 괜찮습니다. 다음은 유일장신구를 모두 넣고요. 6까지 가보겠습니다. 오, 떴습니다. 옵션이 장난 아닌데요? 그 와중에 추가 옵션 2개가 모두 최대치입니다. 대박. 이제 날린 아이템을 복구해야겠죠? 우선 무기도안을 제작하고요. 성공한다면 네, 괜찮습니다. 길드 주화로 일단 투구랑 갑옷을 구매하겠습니다. 깔끔하게 6짜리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우선 투구부터.
성공! 다음은 갑옷. 네, 참 쉽죠? 다음은 거래소에서 망토 5짜리를 구입해서 장착하고요. 이어서 장갑 9짜리 1개랑 8짜리 4개를 구입해서 10을 도전해 보겠습니다. 우선 8짜리 4개를 이발디 강화석으로 바르면 10짜리가 9네요. 다음은 신발. 거래소에서 플러스 9 송곳진단 신발을 다시 구매해서 착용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이어서 플러스 9 송곳진단 장갑에 이발디 강화석을 발라보겠습니다. 성공! 네, 참 쉽죠? 옵션이 너무 좋은데요? 다음은 무기. 무기는 거래소에서 일단 제일 싼 플러스 6 겨우살이 활을 구매해서 장착하고요. 그리고 송곳니단 목걸이 2개를 강화를 해서 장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3은 안 뜨네요. 네, 2짜리만 우선 착용하고요. 이제 마지막 세공. 갑옷의 자동 세공으로 방어력을 설정하고요. 네, 방어력 3 max 성공. 역시 참 쉽죠. 이제 다시 장비를 복구하기 위해서 쌀먹의 세계로 떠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